1등급을 위한 최단거리 헐크입니다. 자, 이제 우리는 1등급을 향한 마지막 29, 21, 30 세 문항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 그럼 29번 해설을 같이 하도록 할게요. 헐크에겐 너무나 당연한 문제가 나왔습니다. 학생들에게 늘 강조하는 거 한 번만 더 얘기하겠습니다. 늘 강조하는 거예요. 세 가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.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점점점 n까지 자연수의 합이죠? 외워둡시다. 자연수의 합은 2분의 n의 n 플러스 1. 그 다음에 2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는 자연수를 2배 한 거죠? 그럼 짝수네? 2배 한 거니까 이거 2배 하면 n의 n 플러스 1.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나온 게 지금까지 1, 3, 5, 점점점, 2n 마이너스 1. 뭐 시그마를 고쳐서 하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이 정도는 다 그냥 보자마자 알아야 돼요. 바로 누굽니까? n제곱. 이게 바로 뭐예요? 홀수의 합입니다. 홀수의 합. 홀수들의 합은 n제곱이다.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왜 이 얘기를 했냐? 이 문항을 읽어본 학생들은 알겠지만 첫 번째 움직인 게 25분의 2n-1 집어넣으니까 1이겠죠? 그럼 두 번째 시행을 했을 때 움직이는 건 25분의 3이겠네? 그럼 세 번째는 25분의 5일 거야. 이게 세 번 움직였을 때 이동한 거리인데 그게 바로 얼마예요? 25분의 홀수의 합 3의 제곱이다 그 말이야. 그래서 우리는 바로 요것만 기억하면 됩니다. 총 이동거리는, 총 이동거리의 합은 이걸로 끝나지 않아요, 여러분들이? 바로 총 이동거리 합이 바로 뭐다? 25분의 n제곱이다. 이게 이 문제의 핵심일 것 같은데, 네, 25분의 n제곱이 총 이동거리의 합인데요. 문제는 읽어봤다고 전제하고 문제를 풀게요. 바로 요 한 칸이 얼마냐면 1이야, 여러분. 1. 여기 얼마냐면 2야, 2. 그럼 여러분 보세요. y는 x랑 만나려면 내가 움직인 거리가 얼마일 때야? 2일 때면 되겠죠. 2일 때. 여기다 씁시다. 2일 때. 그 다음에 또 3, 4일 때면 되겠죠. 내가 움직인 거리가 4이면 바로 여기 y는 x에 만난단 말이야. 또는 6이거나 8이거나 10이거나 이럴 때 y는 x와 만나겠죠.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두 번째 만나는 거에 여러분들 관심이 있는 거리잖아. 자, 다시 한번 써놓을게요. 총 이동거리는 얼마다? 25분의 n제곱을 써놓고요. 써놓습니다. 우리가 이동한 y는 n제곱에서 만나려면 움직인 거리가 2나 4나 6이나 8이나 10이 돼야 돼요. 그럼 좀 더 가볼게요. 좀 더 연장해서 가볼게요. 자, 가보면 여기에 14, 여기 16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가 18이 될 겁니다. 쓸게요. 12, 14, 16, 18이 되겠네요. 움직인 거리예요. 지금 내가 쓴 게 바로 여기 대각선으로 쓴 게 움직인 거리란 말이에요. 그러면 해봅시다. 두 번째로 y는 x랑 만난다고 얘기했어요. 그 움직인 거리가 25분의 n제곱인데 얘가 보세요. 얘가 만약에 2라면 n제곱이 얼마가 돼야 돼요? 바로 50이 돼야 되겠죠. 그럼 n은 얼마야? 루트 50이야. 그럼 얘는 자연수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2 위에서 만날 리가 없다는 얘기죠. 2는 아니란 얘기야. 가봅니다. 그럼 얼마나 쉬워요. 25분의 n제곱이. 만약에 거리가 4였다면 n제곱이 얼마입니까? 바로 100이 되겠죠. 100은 뭐의 제곱이에요? 10의 제곱이야. 그럼 몇 번 했을 때? 10번 했을 때 바로 여기에 딱 온다는 얘기죠. 그럼 처음으로 만나는 게 바로 얼마야? 바로 10번째 움직였을 때란 말이야. 10번째 움직였을 때. 이해돼요? 10번째 움직였을 때. 근데 문제 우리한테 물어본 건 뭐냐면요. 잘 봐야 돼. 두 번째 x좌표가 a라고 그랬잖아. 우리는 x 첫 번째 움직였을 때 x좌표는 2예요. 2. 그럼 두 번째 언제인지 봅시다. 그럼 여러분 해보면 되지 않아요? 바로 25분의 n제곱이 얼마일 때? 6일 때, 25분의 n제곱이 8일 때 이렇게 하다 보면 처음으로 두 번째로 n이 자연수가 나오는 게 나오겠죠? 중간 과정 생략하겠습니다. 너무 뻔하니까. 그럼 바로 얼마냐면 25분의 n제곱이 얼마일 때? 바로 얘가 얼마일 때요? 바로 16일 때지. 그럼 n제곱이 얼마가 됩니까? 바로 400이 됩니다. 400. 그럼 400은 n이 얼마일 때예요? 20번. 바로 20번 움직였을 때 얼마든지 여러분 앞으로 패러디에서 나올 수 있는 좋은 문제예요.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. 이 문제를 만드신 출제원들에게 박수를 보내드립니다. 좋은 문제였어요. 그럼 여러분 n제곱이 바로 몇 번째? 20번 시행했을 때 바로 어디에 놓이는 거예요? 바로 어디에? 바로 16. 거리가 16 움직인 거겠죠? 16 움직인 거니까 여기잖아요. 여기. 바로 횟수는 몇 번 했을 때야? 이렇게 여러분 20번을 하면 여기에 딱 온다 그 말이에요. 근데 문제는 뭘 물어보고 있습니까? 바로 x좌표를 물어보고 있죠? 뭐예요? 3, 4, 5, 6 한 칸씩 하잖아. 7, 바로 뭡니까? 8이겠죠. 8. 괜찮아요? 8. 안타깝게도 수학을 잘하는 선생님 제자, 이 헐크 제자 중에서도 20을 쓴 학생들이 있어요. 20은 시행 횟수잖아. 20번. 문제를 잘 읽었어야죠. x좌표를 물어봤으니까 다 해놓고 얼마입니까? 바로 8이겠죠. 이해돼요? 그럼 뭐 다음에는 뭐 두 번째까지 움직였을 때 x좌표들의 합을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, 그럼 10이겠죠. 얼마든지 변형해서 낼 수 있는 문제죠. 괜찮죠? 자, 이렇게 하면 이 문제는 아주 깔끔한, 이걸 다 쓴다고 하면 너무 흉측하잖아요. 아이디어. 알겠죠? 수능은 아이디어입니다. 다시 한번 이 출제한 교수님에게 박수를 보내드리며 반드시 여러분들이 수능에서 이런 문항을 만났을 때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알겠죠? 헐크와 함께 1등급을 향하여 달려갑니다. 파이어!
기다리는데 나타나줘 내 눈앞에. 점 하나라도 찍어주면 나타나줘 내 눈앞에. 멀리서라도 있어주면 만질 순 없어도.